인생 첫 스노우보드를 멜버른에서 타보기. 태어나서 처음으로 스노우보드를 타러 갑니다. 사실 스키장이 처음이에요. 스키장 가기 전 장비를 먼저 빌리러 왔는데 예쁜 건 전부 다 고급자용이래요. 초보자도 예쁜 거 쓰게 해줘라. 셔틀버스를 타고 스키장으로 올라갑니다. 여긴 리프트를 스케이팅으로 타야 하더라고요. 리프트를 타는 것부터 쉽지 않네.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내가 너무 잘 타면 어떡하지? 하는 말도 안 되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. 막상 타보니까 앞으로 가는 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. 조금 타다가 넘어지고 일어나서 다시 타다가 또 넘어지고 조금 타나 싶다가도 급활강하는 것에 무서워서 알아서 또 넘어지고 살려주세요 하면서 잠깐 쉬러 왔는데 커피잔이 이렇게 무거운 거였나요?
자, 로테이션, 로테이션, 돌아가야지.
하는 중인데 내 몸이 내 말을 안 듣는다고요. 돌아버리겠네. 넘어질 때 손으로 넘어지면 안 된다고 하는데 나중에 선택권이 없어요. 하도 굴렀더니 온몸이 멍투성이라 그나마 제일 안 아픈 곳으로 넘어지게 됨. 내가 이 나이 먹고 하루 종일 눈밭에서 구를 줄은 몰랐네. 이럴 줄 알았으면 어디 뽀가져도 빨리 회복되는 어릴 때 배워놓을걸. 으아, 살려주세요. 나도 저렇게 잘 타고 싶다. 스노우보드는 무서운 운동이었다.